AI가 생각하는 최적의 정시 지원 방식. 안녕하세요. AI천입니다. 오늘은 AI가 최근 정시 데이터를 기반으로 계산한 최적의 대학 지원 방식을 소개합니다. 먼저 한 가지 전제하고 시작합니다. AI가 제시하는 전략은 하나의 예측 모델일 뿐 절대적인 정답은 아닙니다. 입시는 변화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대학 공지, 기사, 입시 자료를 지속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이 점을 기억하시고 그럼 올해 데이터에서 AI가 추출한 가장 합리적인 지원 전략 3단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백분위, 누백, 선택 과목 세 지표로 자기 위치 재정의. AI는 올해 정시에서 표준 점수만 보고 지원하는 방식의 예측 정확도가 낮다고 판단했습니다. 올해 흐름은 백분위, 누백, 선택 과목의 조합이 당락을 결정합니다. 실례로 자연계는 같은 표준 점수라도 누백에 따라 합격, 불합격의 당락이 갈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두 학생의 표준 점수 합은 거의 같지만 의대, 치대, 상위 공대에서는 A 학생이 B 학생보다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상위권 자연계 모집 단위는 미적 선택 비율이 높아 누백 0.5 차이가 실제 합격선 1에서 2점 차이를 만든 사례가 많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예로 인문계는 표준 점수보다 70% 컷이 더 정확한 예측을 보여준다. 올해 인문계 상위 대학 70% 컷이 94에서 96% 사이로 매우 안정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정 대학은 표준 점수 컷이 널폭하게 나오지만 백분위는 상위학과와 중위학과가 명확히 구분됩니다. 그래서 실제 합격 사례를 보면 표준 점수보다 백분위 기준으로 지원한 학생의 합격률이 더 높았습니다. 결론적으로 백분위와 누백 그리고 선택 과목으로 자기 위치를 정확히 재정의하는 것이 2026 정시 1단계 전략입니다. 두 번째, 대학 중심이 아니라 학과 중심 전략으로 전환이 필요합니다. 올해 가장 큰 특징은 같은 대학 안에서 학과 간 점수 차이가 10점에서 15점까지 벌어진 사례가 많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땡땡대 합격선이라는 말 자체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실례로 서울 주요 대학교 자연계열을 살펴보면 서울대의 경우 의대는 422점, 일반 자연과는 39만 4,402점 사이로 20점 가까운 편차가 나며 성균관대는 약학과가 403점, 반도체과는 393점으로 10점 가까운 편차가 나며 서울대 자연계는 400점 정도라는 식의 단일화된 기준은 올해 완전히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또한 인문계에서도 동일한 현상이 확인되었는데요. 연세대 인문과는 392점, 정치외교학과는 390점, 국문은 383점대로 차이를 보였고 고려대 인문과는 392점, 미디어 391점, 행정은 384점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같은 대학이라도 학과별로 합격 가능성이 사실상 다른 대학 수준만큼 차이납니다. 즉 대학 단위가 아닌 학과 단위의 컷, 이월 경쟁률을 기준으로 지원해야 합니다.
세 번째, 수시 이월 증가를 고려한 공격적 지원이 올해는 더 유리하다. 올해 정시 특성상 AI는 공격적 전략이 안정 전략보다 합격률이 높다는 모델을 도출했습니다. 실내로 수시 이월이 증가함에 따라 실제 합격선이 내려가는 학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일부 수도권 대학의 경우 정시 이월로 20명에서 40명까지 증가한 대학이 있었고, 공대 일부 학과의 경우에도 자연계 쏠림으로 인한 이탈이 발생하여 실제 합격선이 예상 대비 1점에서 3점까지 하락하였습니다. 이런 경우 예측 컷 마이너스 2점으로 지원한 학생들이 대거 합격하는 패턴이 나옵니다. 다음으로 상위권은 이월 0명, 중위권은 이월 확대로 합격선 요동 현상입니다. 가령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의대는 이월이 거의 없음에 따라 극상위권만 생존하였고, 중경외시 의대는 수시 충원율이 하락함에 따라 정시 이월이 증가하였습니다. 건동홍 자연계는 학과별로 정시 인원이 늘면서 합격선이 작년보다는 낮아질 가능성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모델 계산 결과 보수 전략보다 공격 전략이 합격률에서 29% 이상 유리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올해는 소신, 공격 지원을 섞는 방식이 가장 합리적인 구조로 보여지며, 특히 중위권 105에서 12 사이 학생은 컷 마이너스 2점에서 마이너스 3점 전략이 효과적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3단계 전략은 AI가 방대한 정시 데이터, 합격선, 그리고 이월 정보를 바탕으로 계산한 결과입니다. AI 전략은 여러분이 더 정확하게 비교하고 더 똑똑하게 지원하도록 돕는 하나의 도구일 뿐입니다. 대학의 공식 발표, 최종 경쟁률, 진학 상담 선생님의 의견을 반드시 함께 보완해야 합니다. 이 전략들을 참고하되 최종 선택은 반드시 여러분이 직접 판단하여 결정하시길 바랍니다.